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뭐가 업데이트 됐을까요? 바로 이 뭐야, 방금 뭐였지? 뭐야, 이 녀석이, 어허, 이거 출시되고 나서도 관종짓을 하네 이거. 아무튼 네, 스킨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스킨, 이제 뭐 등급이 똑같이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기본 등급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노체라는 스킨. 이거 색 배열이 괜찮은데요? 아무튼 노체, 마르, 시드로, 노랭, 인센디오. 총 한번 봅시다. 총은 이렇게 생겼고요, 기본 스킨. 그 다음에 노체, 마르, 시드로, 인센디오. 무슨 해리포터 주문 이름 같아. 근데 스페인어겠죠? 글리치. 글리치 바이러스는 스페인어가 아닌데, 영어인데. 아무튼 글리치 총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요. 바이러스 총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색배열 장난을 되게 많이 쳐놨네요, 솜브라 스킨들은. 자, 로스 무에르토스. <laughs> 야광 문신 이렇게 다 있죠. 얘네들의 이제 마스코트죠, 야광 문신. 총 스킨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소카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총 스킨. 그 다음 전설 스킨은 사이버 스페이스. 오호, 긴 머리네요, 긴 머리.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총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은 증강현실이라는 스킬입니다. 약간 뭐랄까 사라 케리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머리 스타일 쫙 이렇게 해놓은 게. <laughs> 다음에 총 스킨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다음엔 감정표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게 기본 감정표현. 다음에 무대 인사. 와, 짝짝짝짝짝. 관종짓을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이거 재밌네.
아하, 이거 스카이코드 그거군요. <laughs> 이제 떡밥을 풀 때 이게 이제 어떤 낚시하는 사람이 돌아도 하늘을 보면은 뭐 떡밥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말을 쳤었는데, 진짜 떡밥을 풀던 모든 그 게임 detective 사람들이 이거에 낚였었어요. 이거에 낚여갖고 막 이거를 뭐 비밀을 푼다고 뭐 엄청나게 시간을 낭비했는데 결국에는 가짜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근데 그거를 지금 감정 표현으로 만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게 이거 재밌네 라는 것 같습니다. 비웃는 거죠. 마지막은 잠시 대기. 앉기는 없네요. 앉기랑 웃는 감정 표현은 아직 안 만들어졌나봐요. 아무튼 이렇게 세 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릭터 대사는 뭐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 괜찮은데? 그냥 버그 잡고 있어. 데벨로스. 너한텐 벅차 보이는걸? 넌 시스템상의 결함일 뿐이야.
그러라고 사준 컴퓨터가 아닐 텐데.
실력을 보여봐. 너 아주 진지하구나. 온 세상을 해킹하겠어. 정말 그럴 생각이었어? 최고의 실력자 앞에서 까불다간 다.
아이고, 아깝네. 아쉽네. 그 떡밥 관련해서 캐릭터 대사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laughs> 그 스카이코드처럼. 아무튼 귀요미 스킨, 해골 스킨, 귀관권총, 까꿍. 이게 뿌 그걸 거 아닌가? 이거는 할로윈 그거다. 부다. 이건 부. 뿌은 따로 있는 걸로 알아요. 뿌 그건 따로 있고. 깔라베라 누굴까? 눈 뒤야 마리오네트 바이러스 벙어리 스카이코드. <laughs> 이걸 기어이 만들어버렸구나. <laughs> 신경회로, 신출귀몰, 아이콘, 열쇠, 외계인 해킹 완료, 요한, 우월, 웹, 위치 변환기, 이름 남기기, 잠금 해제, 퍼즐, 픽셀, 해골, 해커, 해킹 완료. 아, 이거까지? 여기서부터는 뭐, 이게 이거 원래 생겼었나? 있었는데 내가 확인을 못한 건가? 아무튼 시즌 3은 볼스카야네요. 겨울이라서 그런가봐요. 자, 하이라이트 연출 한번 봅시다. 영웅 기본이고요. 기습. 어? 어디 갔지? 아! Adiós. 이건 EMP. 나! 나! 표정이 참. 해킹.
다 괜찮네요. 무기 황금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나 원래 제가 황금 스킨 요번에 그랜드마스터 찍고 3000점 받고 그 다음에 원래 있는 3000점 해서 그 6000점 되면은 하나는 아나 사고 하나는 정크를 살라 했는데 안 되겠어. 솜브라 사야겠네요. <laughs> 아무튼 네, 지금까지 솜브라 캐릭터 갤러리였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솜브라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